네, 허바우농장입니다. 자, 금일 27도까지 상당히 높은 낮의 온도가 지속되었습니다. 자, 여기는 허바우농장의 제2농장 블루베리 벤추라와 메도락 1300주가 밀식으로 식재되어 있는 재배 포장입니다. 블루베리 특묘 위주로 해서 식재를 했기 때문에 작년 11월과 올 3월달에 일찍 식재를 해서 나무의 생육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올 가을까지 제대로 키우게 되면 1.2에서 1.5m의 준성목이 되도록 나무를 육성할 생각입니다. 자, 특히 메도락과 벤추라는 둘 다 조생종 블루베리, 남부지방에서는 노지에서 장마가 오기 전에 수확되는 품종들입니다. 자, 지금 새순이 한참 나오기 때문에 끝순을 가하는 해충들이 있을 수 있는데, 주로 끝순을 가하는 해충은 진딧물과 끝순을 가하는 혹파리 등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주로 여름철에는 총채벌레 등도 많이 발생을 하는데, 주로 진딧물과 혹파리 등이 끝순을 가해할 수가 있으므로, 자, 일정 부분 성장을 하게 되면 지금부터 방제를 미연하게 해주는 것이 블루베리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자, 블루베리 재배를 하실 때 대부분 친환경 친환경 하시면서 약제를 사용하지 않고 무작정 재배를 하시다가 갑자기 병이 발생했다고 해서 뒤늦게 방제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자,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훨씬 더 많은 방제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므로 블루베리는 미연히 병이 발생하기 전 예방적인 차원으로 해주는 것이 좋으며, 특히 이렇게 어린 나무를 키울 때에는 과습이 걸릴 수 있으므로 물을 약간 상부가 건조하다고 생각이 되면 그때 물을 주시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을 너무 자주 주어서 피트모스가 흥건하게 젖어 있으면 나무의 성장 속도가 떨어지므로 물을 준 다음 상부에 약간의 건조 상태가 되면 물을 주는 것이 블루베리 성장에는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자, 1300주가 식재가 돼 있고 물이 일정 부분 먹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마령 모터로 한꺼번에 1300주에 물을 주고 있습니다. 관수 스틱을 점검을 하실 때 간혹 이렇게 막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자, 이런 경우에는 스틱의 상부를 캡을 뺐다가 바로 꽂아주면 다시 물이 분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외국인 인부 4명을 데리고 금일 분갈이를 했는데 계속적으로 바쁜 일과를 보내다가 저희 이 농장에 지금 왔는데 이렇게 블루베리들이 잘 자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초 매트를 깔아주어서 풀이 제어가 되기 때문에 깔끔한 농장이 되었으며, 자, 우측에는 이렇게 2.5m의 방풍망 시설을 해주어서 바람도 막고 옆에서 날아오는 풀씨 등을 막아주어 훨씬 더 농장에 풀이 덜합니다. 어휴, 갑자기 풀이 하나가. 자, 풀도 마찬가지로 나기 전에 이렇게 작을 때 미연히 뽑아주면 훨씬 더 깨끗한 농장을 관리하는 지름길입니다. 자, 현재 보시는 품종은 벤츄라인데 나무의 세력도 좋고 자람새 또한 우수한 벤츄라. 여기도 이렇게 지금 관수 스틱이 막혀 있는데 상부를 뺐다가 다시 꽂아주면 관수가 바로 이루어집니다. 초창기 관수할 때는 이렇게 막혀있는 스틱이 많으므로 자주 점검을 하시면서 혹시 물이 제대로 관수되는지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아직은 진딧물이나 혹파리 등이 크게 피해가 없지만 점점 날씨가 더워지면서 새순이 빠르게 자라게 되면 많은 해충들이 블루베리 상부에 연한 새순을 가해를 해서 블루베리 성장에 해를 끼치므로 자, 미연히 방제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 허바우농장이었습니다.